버티기 힘들어, 버티기. 절대 안 내려놓지. 절대 안 내려놔. 쫄았어, 쫄았어. 맞겠다, 이거다. 어휴, 부안이 죽었다, 부안이 죽어. 비장의 무기가 있어. 양세형을 잡자!
남자 화이팅!
잡자! 싸움장을 누가 있는
유에프씨 대표 파이터 김동현 선수는 심상정 의원을 지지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심상정 의원을 지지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예, 여보세요?
어, 거기 숏터뷰 팀인가요?
아, 예, 예.
아, 또 김동연 선수가 또 심상정을 좋아할 줄 몰랐네요. 이게 샤이 심상정이 많아요. 어, 그럼 우리 숏터뷰 이제 촬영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화요일이나 뭐 목요일? 뭐 이쯤 괜찮겠다.
아, 저희도 내부 회의를 좀 해야 하는데.
예, 예, 예. 하는 걸로 대충 알고 제 일정 잡아놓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세요. 어, 광주리 같은 게 다 그대로 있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예, 저는 주최 측은 아닙니다.
아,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는 저희 숏터뷰 팀입니다. 예.
아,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아유, 예, 예.
<laughs> 근데 걱정이 많이 됩니다. 체, 체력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초밀착 인터뷰 요걸 좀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재명 시장 때는 카메라가 가까이 붙었고, 그 안희정 지사 때는 아, 그렇죠.
발랑한 때, 어.
들었죠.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겨서 했으니까 남은 건 뒤밖에 없지 않나.
뒤?
뒤로 안기지 않을까.
뒤로? 그 업어?
예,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런 거야.
작은 말이 작은 말이 그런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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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와중에도 중요한 정, 정치적인 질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유, 마마, 질문이고 뭐고 지금 <laughs> 버티기 힘들어, 버티기.
그러지 마세요.
절대 안 내려놓지. 절대 안 내려놔.
오케이.
어, 끝까지 가야지. 근데 빨리, 빨리 내려. 제가 언론 인터뷰가 많은데 오늘 제일 떨리는 자리예요. <laughs> 어, 상당한 논의, 법인세 이렇게 가는데 제가 아직 발표 안 하고 있는데 오늘 첫 발표를 하는 겁니다. 청년 기본소득을 도입할 생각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상속세로 받은 오조를 가지고 성인 되는 해에 일 인당 천만 원씩 배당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십 세 청년들에게 일괄 배당을 하겠다는 겁니다. 마음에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다른 사람보다 우리 학생들한테 지지받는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진짜.
요새 뭐 제일 힘드신 건 뭐예요?
제일 힘든 거?
예.
어, 언론에 좀 많이 나왔으면. <laughs>
짧은 개그맨 양세형과
역시 격투기다운.
유에프씨 대표 파이터 김동현 선수는 심상정 의원을 지지하는 것으로
바로 이 대목이 훌륭했어. 이 대목이. <laughs>
심상정 의원을 지지하는 것으로
아, 너무 좋아하네. 우리 김동연 선수가 너무 좋아해.
정치 일도 관심 없는 척하더니 요즘 바쁘시죠 장인어른?
<laughs>
왜 따님을 같이 안 오셨어요 왜?
얼라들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한테 찍혀가지고 쫓겨나놓고서 아직 정신 못 차리네. <laughs> 힘들어. 빨리 내려야지. <laughs> 놓치면 이제 숏터뷰도 끝이고 <laughs> 대통령도 끝이네.
다른 뜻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깜짝 놀랐어.
실실 쪼개요.
되지 않았습니다.
예?
<laughs> 어휴, 맞겠다.
어서 답변하세요.
잘못하다. 정신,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 무조건 공격이 최선의 방어 같습니다. <laughs> 무슨 컨셉으로 하지? 이초 김고은 인기 좋던데.
그건 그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양세형 씨 무슨 약점은 없어?
이천십삼 년에 그러니까 불미스러운
응. 근데 그건 좀 너무 야비하잖아.
이게 양세형 씨가 좀 컨셉으로 막 소리 지르고 좀 화를 내는 것 같은데 대놓고 좀 정색을 하거나 화를 내시면
최선의 방어는 최선의 공격이다.
공격이다 정색을 확 해버리는 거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어려운가요?
또 보니까 요즘 그 양세형 씨가 전세금 갚는 데 거의 출연료를 다 쓰고 있다. 어, 어.
어, 그래요?
요런 걸 제시하면 귀가 쫑긋하지 않을까?
부동산 대책하면 또 심상정이지. <laughs> 비장의 무기지.
다 준비돼 있는 거예요?
아, 그 양세형 씨가 마지막에 누굴 찍을 거냐고 물어보면 맨날 도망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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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확실하게 딱 잡자고. 양세형 내 거다! 이렇게.
음. 도망갈 때 잡아야 됩니다.
<laughs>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목덜미라도 잡아서 우리 이름을 끌어내야 됩니다.
비장의 무기가 있어.
오케이. 양세형 잡아야 돼.
양세형 잡았어.
<laughs>
양세형을 잡자!
남자 화이팅!
화이팅!
다금바리.
<laughs>